돈으로 어떻게 이 허망한 죽음을 보상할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이 법적인 보상 또한 중요한 문제입니다.
대해 보상금으로 구억 삼천칠백여만 원을 지급하기로 확정했습니다. 보상 내용을 보면 당시 의사였던 김봉덕 씨가 일억 사천육백만 원으로 가장 많고 고등학교 교사인 옥윤철 씨 등 나머지 사망자는 사천만 원, 중상자들은 정도에 따라 각각 이천만 원과 천만 원씩입니다.
배상금은 안산 단원고의 경우 학생은 평균 사억 이천만 원, 교사는 칠억 육천만 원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해수부는 일반인 희생자의 경우에는 소득과 연령에 따라 일억 원대에서 오억 원대의 금액을 받게 된다고 밝혔습니다. 천이백억 원 규모의 국민성금을 활용한 위로지원금과 학교에서 단체로 가입한 여행자 보험금은 별도로 지급됩니다.
종군 위안부에게 일시불 오백만 원과 월 십오만 원씩의 보상금을 주는 내용의 종군 위안부 지원에 관한 법률안을 이번 임시국회에서 처리하기로 했습니다.
전사자와 일반 공무 중에 숨진 사망자와 차이가 없어 이번에 전사한 하사의 유족이 받는 보상금은 육천만 원 정도입니다. 정부는 뒤늦게 특별 보상안을 마련했지만 이번 전사자들은 그나마 적용이 안 됩니다.
일부 이야기했습니다.
평균 법적 배상금 일억 사천오백만 원과 특별위로금 일억 이천만 원 등 모두 이억 육천오백만 원으로 결정됐습니다. 한편 대구지방검찰청은 폭발 사고의 원인을 제공한 불법 천공작업 관련자 아홉 명을 구속 기소하고 수사를 마무리했습니다.
희생자 승자 스물세 명에 대한 보상 문제를 유족 측 변호사와 잠정 합의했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경기도는 유족들에게 사망자 한 명당 일억 삼천만 원에서 삼억 구천만 원의 법적 보상금 외에도 팔천만 원씩의 위로금을 별도로 지급하기로 함으로써 사망한 유치원생의 유족들은 평균 이억 이천삼백만 원을 받게 됩니다.
국제항공보험 규정에 따라서 사고 비행기에 탑승했다가 사망한 승객들은 한 사람당 일억 이천오백만 원, 승무원들은 각각 팔천구백만 원 정도의 보험금을 받게 됩니다. 부상자들 역시 이 한도 내에서 입원 치료비와 후유장애 보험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비행기 사고의 원인이 항공사 측의 과실로 밝혀질 경우 민사소송의 최근 판례는 항공사 측이 손해액 전부를 배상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지난 팔십구 년 리비아 트리폴리 공항에서 발생한 칼기 불시착 사고 때도 법원은 당시 일반 보험금 일억 원을 훨씬 넘는 이억 사천만 원을 지급하도록 판시한 바 있습니다. 오천만 원짜리 여행자 보험에 가입하고 사고 원인이 항공사 측에 있는 경우 유족들은 항공보험금 일억 이천오백만 원, 추정 위로금 일억 사천만 원, 그리고 여행보험금 오천만 원 등 모두 삼억 천오백만 원가량의 보상을 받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또 사고가 기상이변
천안함 침몰로 사망한 장병 모두를 순직자가 아닌 전사자로 인정하는 방안을 검토하겠다고 정부가 밝혔습니다. 장례 절차 논의도 빨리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업무 중 단순히 순직했을 경우 유족 보상금이 삼천육백여만 원에서 이억 사천여만 원이지만 전사자일 경우엔 계급에 따라 이억 원에서 삼억 오천여만 원이 지급됩니다.
현재 평택 이함대에는 침몰 초기에 발견된 고 남기훈 김태석 상사를 포함해 서른여덟 구의 시신이 검안 과정을 마치고 안치돼 있습니다.
피해자들에 대한 배상.
예상하고 있습니다.